이쪽인가?
Huh?
아리아? 아, 근데 아, 그냥 진짜, 진짜 재밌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 <laughs> 순서 잘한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좀 약간 아, 배드엔딩 투는 좀 그랬지만은 배드엔딩 일은 다른 거 다 보고 나니까 보고 나서 보니까 너무 재밌는데?
Uh.
오! 루인.
응?
노멀 엔딩은 무슨 내용이려나? 여기서 조치도 나쁘지 않은 노메, 노멀 엔딩?
어?
상상이 안 가는데요? 내 손을 잡으면 그렇게 무섭지 않을 거야. 말은 그렇게 하면서 벌써 손을 잡았구나? 뭐야 뭐야 자식. 지금 손잡고 있는 건가? 노멀 엔딩이라. 헉, 뭐야? 봤던 건데 왜 놀라지? 알아? 길이 좀 다른... 아니구나, 똑같구나. 어, 십 번에다가 혹시 모르니까 저장합시다. 아, 나 십일 번에다가 할게요. 근데 토끼가 왜 피투성이가 됐지 방금? 어, 달리아. 드디어 그들은 공포구역의 끝에 도착했습니다. 약속한 대로 해설자는 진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해설자? 아, 이 부분도 똑같을 것 같은데 조금만, 한번 조금씩 조금씩 넘겨보겠습니다. 음흠. 너무 잘 어울려. 이 달리아
음.
이야기꾼이란가 해설자라든가 이미지가 차분해 보여서 그런가?
Huh? 음. 아.
노멀 엔딩? 클라이드의 계획이 결국 실패하는 게 노멀 엔딩일 것 같은데. 어, 뭐 떠오르나?
Huh?
아, 또 쓰러졌다. 아리아 불쌍해요. 클라이드의 이기심 때문에. 클라이드가 문제네. 어? 클라이드만 아니었으면 아까, 아까 걔도 흑화 안 했을 것 같은데? 해피엔딩 좀 써봐, 르인. 아리아가 르인에게 해피엔딩을 쓰도록 도와준다고 했는데 도와줬을까요? 도와주지 못하고 아니면 사고를 당했나? 그것도 궁금하네. 르인 어디 갔어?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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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강해져야 해. 용감해져야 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오. 의뢰인의 편지? 일자? 와, 근데 진짜 얼마나 좀 착잡할까, 얼마나 진짜 가슴이 찢어질까. 이미 한 달 전에 죽은 친구가 모습도 성격도 똑같은데 옆에 있지만은, 옆에 있지만 되살릴 수 없다는 게.
진짜 니, 전부 네 잘못이야. 전부 클라이드 네 잘못이야. 진짜. 이건 모두에게 너무 너무 가혹해. 기쁘지 않아 이거. 전혀 안 기뻐. 그니까 아, 그니까 이제 이 루인의 말이 루인의 말이 정말 다 이해가 가요. 이제 진짜. 나이도 제일 많은 주제에. 하...
Huh? Huh.
그래, 루인은 글을 쓰니까 좀 더 똑똑한 것 같네요. 그쵸? 아리아에게 마땅한 삶을 누리게 한다. 맞아. 감정을 신경 쓰지 않고 있어.
아.
네가 날 어떻게 생각하든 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위해 싸울 거야. 난 우리의 행복을 위해 싸우겠어. 포기하지 않을 거야.
Huh.
맞아. 그냥 만들어진 만들어진 거지 그냥. 아리아의 행복이 더 중요해. 걔가 계속 웃을 수 있다면 다른 사람이 뭐라 해도 상관없어. 이 말은 진짜 다른 그 옆에 있는 이 지금 좌우에 있는 지금 친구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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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진짜. 진짜 이기적이다. 달리아 한 대 좀 세게 내알려줘 좀. 루인 루인 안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기분 탓인가? 아까 그, 그 아리아, 그 아리아란 존재, 존재도 아니지 않나, 근데? 그, 그, 그 이상한 존재가 웃을 때 아리아의 평소 웃음소리랑 좀 달랐죠? 약간 기분 탓인가 했는데 다른 것 같아요. 더 소름 끼쳐졌다고 해야 되나? 그쵸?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아, 어.
이봐 이봐 아리아, 내 말 들려? 아, 클라이드랑 만나는 그거구나. 너도 여기에 갇힌 거야? 사서. 네 세계에서 일하는 사서야. 여기서 뭘 하는 거야? 여기서 깨, 어, 깨어나 보니 여기에 갇혀 있었어. 모든 도서관인 사서가 필요하긴 하지. 난 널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없어. 이미 내 마음 가까이 둔 곳을 저버릴 순 없지. 지금 이 말도 약간, 아, 뭐랄까? 결국엔 자기가 탄생시킨 도서관인데 마음이 없다는 걸 뜻하는 거잖아요, 지금? 진짜, 아, 진짜 이기적이다. 자기가 만들었으면서. 결국엔 같은, 그, 같은, 약간 좀 비슷한데. 어, 그냥 어떤 대답을 해도 된다고 하네요. 이 세계라고 해볼까? 아, 내 세계? 어, 이 세계. 아니야, 내 세계. 잘 선택했어. 좀 누추하지만 나름 매력이 있지. 마음에 든다니 기뻐. 이제 끝에 다가간 것 같네. 포기하지 마. 너만 아니었어도. 아, 그래서, 잠깐만. 설마 그래서 그, 그건가? 그, 아까, 아까 이 도서관이 왜 그렇게 막 무서운 것들로 가득한지 제가 막 궁금해 했잖아요. 아닌데? 잠깐만. 아닌가? 물론 그게 그 배드 엔딩 원의 그 퍼펙팅 엔, 퍼펙트 엔딩의 빌드업이었을 수도 있지만은 이 클라이드의 이상한, 이상한 집착들이 막 그, 막 무서운 토끼로 변하고 무서운 막 인형들로 변하고 그래서 그, 그게 악영향이 끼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어.
막 클라이드에 대해서 막 지금 제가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클라이드의 그, 그 일그러진 마음이 이 이상한 도서관이 된 게 아닌가. 갑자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쵸? 약간 퍼펙트 엔딩의 빌드업일 수도 있지만은 두 개를 뜻하는 게 아닌가 싶은. 이 별 가질래? 어라? 다르네? 얘 원래 항상 오른쪽으로 피해, 피했잖아요. 근데 왼쪽으로 피하네? 뭐지? 이것도 차이가 생기네? 아, 열쇠? 아이, 아이. 어차피 나 다 알고 있어. 왼쪽. 정답이야. 그 다음 오른쪽. 정답이야. 그 다음 가운데. 예. 근데 저는 뭐야? 아니구나. 어. 순간 부엉이 그냥 떠나는 줄? 오, 쉣. 저는 그 굿엔딩도 좋지만은 그래도 역시 전 트루 엔딩이 어, 트루 엔딩이란 그 타이틀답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냥 현실적으로? 그러면은 그 아까 그, 그 이상한 존재, 그 깨진 존재는 작가를 싫어한다고 했으니까 음, 혹시 책들도 싫어하나? 아까 책들한테 막 쌀쌀맞게 대했잖아요. 그건 아닌가? 책들 싫어하진 않나? 그쵸, 책들한테 거짓말도 하고 그냥 착한 척하고 막. 규칙은 깨야지. 근데 저는 규칙을 따르는 걸 더 좋아합니다. 근데 규칙은 깨야지.
음.
그래? 그 말 들을 줄은 몰랐는데. 출구가 가까운 듯해. 우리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 어우, 이 클라이드 진짜 이거, 어? 어우, 진짜 머리 한 대 쥐어 박아야지 그냥. 달리아가, 달리아랑 루인이 제일, 어, 현명하네요. 클라이드 이름이 의미는 없나? 왜 안 나오지? 다 봤던 내용이겠죠? 어차피 다. 설마 못 보고 지나친 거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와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못 보고 지나친 거 있는 거 아니야? 사실 다 달라지는데? 너무 급했나?
저는, 저는 바꾸지 않아요. 저는. 바꿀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물론 저 기펜을 쓰면 다르겠지만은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아, 딱 한 번, 딱 한 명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긴 하네. 편집자, <laughs> 피디 이런 사람들은 바꾸겠다고 할 수도 있겠는데 바꾸지 않을 거야.
Hmm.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또 만나서 기뻐, 아가씨. 음흠. 이제 무서운 거 없겠죠? 충격적인 거 없겠죠? 노멀 엔딩이니까? 어, 왔다 왔다. 끝내기 전에 클라이드 한 번만 때리면 안 되나? 아리아, 기다리고 있었어. 잠깐.
Hmm.
아, 저 잠깐 거리는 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무섭지? 어. 주머니에 그건 뭐야? 뭐야? 기펜한테 관심 있어? 아리아? 그러지 마. 이거 말이야? 그냥 기펜이야. 별거 아니야. 아, 그래? 아리아? 왜, 왜 그래? 불안하게. 아, 미안해. 중요한 걸 잊고 있는 것 같아서. 중요한 거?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세계로 돌아가자. 돌아갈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쵸? 되, 되나? 아, 안 될 텐데? 어? 이렇게 나가? 뭐야? 비명, 아, 뭐야. 아, 문소리인가? 비명소리인 줄? 아닌가? 비명소리인가? <laughs> 아니, 비명소리 같지 않나요? 문소리인지 비명소리인지 모르겠네. 돌아왔다. 이 도서관이 보고 싶었어.
뭐야, 돌아왔네? 어, 저기 다 있고, 세, 세 명 다 있고. 어라, 진짜? 그러니 아무 일도 없었던 척 해야 해. 진실을 알아내선 안 되니까. 알겠어. 어쩔 수 없겠네. 하, 약간 좀, 잠깐만요. 근데 좀, 아, 아닌가? 약간 투명하지 않나요? 아리아? 기분 탓인가? <laughs> 그냥 어두워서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인가? 안녕, 얘들아. 도서관에 어서와, 아리아. 좀 투명해 보이지 않나요? 아닌가? 기분 탓인가? 드디어 우리 세계로 돌아오게 돼서 기뻐.
응?
우리 세계? 무슨 얘기야? 응? 우리 다른 세계 도서관에 갇혔잖아. 아, 알겠다. 꿈을 꿨나 보네. 꿈이라고? 아니야, 진짜였다고. 흠, 그치만 말이 안 되는데? 달리아, 기억 안 나? 어, 뭐, 뭐, 뭐가, 뭐가? 무슨 이야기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꿈이라고 생각해. 루인? 너도 거짓말할 거야? 어, 꿈이네. 루인, 너 거짓말 잘 못하는구나? 역시 그렇구나. 역시 꿈이겠지? 사서씨, 무슨 일이야, 아가씨?
응?
토끼가 책을 먹고 있어. 뭐라고? 또? 으악. 쉿, 조용! 그 쪼만한 녀석 때문에 항상 새 책을 사야 한다니까.
흠.
왜 사람들은 토끼가 귀엽다는 건지. 난 토끼가 싫어. 뭐라고? 그 쬐끄만 토끼 녀석한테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더 이상 책을 뜯어먹게 두나 봐라. 토끼 싫어하는구나. 아니, 토끼 막 여기저기 막 포스터 있고, 아니, 여, 포스터, 여기저기까지는 아니지만은 입구에 포스터 있잖아요. 토끼 포스터. 뭐야? 쟤는 토끼가 싫다고는 말해도 토끼를 좋아해.
하.
진짜로 싫어했다면 도서관 안에 토끼를 들이지도 않았겠지. 그치, 그치. 얘가 또 토끼한테 물리기 전에 진정시키러 가야지. 그치, 그럴 리가 없지.
응?
조용하네. 아직 꿈 생각하고 있어? 응. 아, 생각났다. 내 꿈 얘기 더 해줄까? 네 다음 책에 발상이 떠올릴지도 몰라. 그래, 괜찮겠네. 근데 우선 저기 있는 말썽꾸러기 토, 토끼를 봐야 해. 그래?